누구나 꿈꾼다. 남들보다 한 발 더 앞서 나가는 얼리 어답터. 그리고 트렌드를 선도하는 trendsetter. 유행을 앞서가려면 아이티 시장을 주목하라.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지는 아이티 기기들. 오늘 이 시간 어떻게 하면 이천십육 년 트렌드 시장을 앞서갈 수 있을지 알아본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천십육 년 앞서가는 얼리 어답터로 사는 법입니다. 매년 이맘때가 되면 아이티 기업들이 앞다투어서 발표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천십육 년을 주도하게 될 아이씨티 트렌드인데요. 어떤 기술들이 꼽혔을까요? 중저가 폰, 클라우드 컴퓨팅, 중국 아이씨티 시장, 사물 인터넷, 스마트홈, 모바일 헬스케어, 오투오 등등 정말 다양한 기술들이 글로벌 시장 경쟁을 이룰 것으로 예고됐는데요. 이 쏟아지는 아이티 기술 속에서 우리는 이천십육 년 어떻게 해야 잘 보낼 수 있을까요? 먼저 새해를 뜨겁게 달군 화제의 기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션 리더들의 필수 아이템이죠. 특별한 신발, 아이티 기술이 접목된 신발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신발의 색상과 디자인을 바꿀 수 있다는데요. 스마트폰 앱과 연동되어 있어서 사용자가 실시간으로 신발의 모습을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디스플레이 장치인 전자종이를 이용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일반 세탁기에 넣고 빨아도 문제가 전혀 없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패션 리더가 되려면 이런 아이템에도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직도 손에 카메라를 들고 촬영을 하시나요? 이제는 머리에 장착하는 시대입니다. 이 카메라는 마치 삼장법사가 손오공 머리에 채운 그 머리띠와 비슷한 디자인인데요. 머리에서 촬영된 영상은 블루투스 기능을 통해 화상 전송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앞서가는 얼리 어답터라면 탐날 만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이천십육 년은 머리에 장착하는 시대일까요? 귀를 막지 않고 머리에 장착해 소리를 듣는 신개념 헤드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부 소리를 차단하지 않고도 음악을 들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어폰 장착 시에 듣기 어려웠던 전화벨 소리, 뭐 경적 소리 등등 외부 소리를 놓치지 않을 수 있게 된 게 장점이라고 합니다. 안전에는 확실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올해는 이동수단에도 놀라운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충전 없이 운전하는 전기 자동차가 있다고 하는데요. 태양빛과 사람의 힘만을 이용해 움직이는 무공해 차량이라고 합니다. 태양광뿐만 아니라 페달로도 이동할 수 있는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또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해당 지역 일출이나 일몰 시간, 발전량과 배터리 잔량 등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게다가 유지 비용이 전기 자전거 수준이기 때문에 앞으로 신개념 전기 자동차가 우리 삶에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대체 어떻게 하면 이천십육 년 아이티 트렌드 세터가 될 수 있을까요? 자, 그리고 이제 역시 빠질 수가 없죠. 얼리 어답터라면 당연히 갖고 있다는 드론.
네.
네.
종류별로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드론 같은 경우는 뭐 취미형 소형 드론, 뭐 대형 드론까지 제가 뭐 다 조종을 해봤는데요.
네네.
어, 이 옆에 있는 것 자체가 일반적인 이런 trendsetter들이 이용할 수 있는 약간 고급스러운 것보다는 자기가 직접 만든, 네, 레이싱 드론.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저 에일리언 모형처럼 생긴 것이 요즘의 드론의 최신형 그런 어, 느낌의 드론인데, 근데 이 드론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봤던 드론과도 다르고 뭔가 조립이 덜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네. 네. 네네. 네.
이거는 어떤 종류의 드론인가요?
얘는 이제 직접 제작을 한 이제 레이싱 드론이 될 것 같습니다.
하, 직접 만들어서 레이싱 경기를 할 수 있는.
네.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 카메라가 달려 있어요.
네.
카메라랑 그다음에 고글이 있습니다. 고글을 쓰고서 에프피브이 레이싱을 즐길 수 있는 이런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이 시, 현실 세계를 증가, 이, 이 안에서 체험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치 이제 드론을 타고서 조종하는 듯한 이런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와, 제가 드론에 탑승한 느낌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네, 맞습니다.
달려가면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게 되는 거죠.
네,
와, 이거 그러면 부딪힐 때 정말 실감 나겠네요.
그죠.
오,
그래서 서로 레이싱을 하다 보면은 서로 이제 부닥치기도 하고, 예, 이런 부분이 좀 나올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런 드론 쪽에서는 약간 전문가가 있습니다.
네네네.
제가 한번 모셔볼게요.
어, 네.
네.
전문가 한번 모셔보죠. 네, 어서 오세요. 제가 한번 자리를 옮겨봤는데요. 와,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자, 어떤 구성이죠?
예, 에프피브이를 하기 위한 구성품으로서요.
네네.
영상 수신기와 그다음에 소, 소신, 송신기, 예, 그리고 씨씨티비 카메라, 예, 그리고 고글 또는 모니터가 필요합니다.
수신기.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요 세 가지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군요. 조종할 수 있는 송신기, 수신하고 영상을 볼 수 있는 고글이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직접 운전을 이제 담당하고 있는 카메라가 달려있는 드론.
카메라, 네, 맞습니다.
네. 이거 얼마 정도 들어가요?
일단 저렴하게 구성을 하면 십만 원대를 꾸며볼 수도 있는데요.
네.
인터넷에 정보가 많이 있으니까 조금만 공부하시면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아, 싸게 마음 먹고 한다면 십만 원대에도 가능하다고요?
네, 맞- 네, 맞습니다.
가능하다고요? 자, 먼저 제가 이렇게 쓰고 한번 볼 테니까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오! 오! 우와! 야, 이거를 타고 레이싱을 한다면 진짜 타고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타는 느낌이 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아요.
자, 얘를 한번 그러면 우리 전문가께서 조금 이렇게 한번 돌려주시겠습니까?
네.
우와! 오!
직접 이렇게 다양한 드론을 가지고 평소에 이렇게 좀 즐기실 텐데 앞으로 좀 어떤 점이 좀 보완이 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예, 정부적인 차원에서 드론에 대해서 많이 지금 현재 발전해주고 있습니다.
아, 제, 네네네.
지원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서는 이제 뭐 드론 레이싱장이라는 서킷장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정부와 그리고 국민들이 좀 더 관심을 가지면 활성화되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뭐 당연히 지원도 많이 해주시고 또, 또 정확한 규제를 또 정확하게 또 규정을 만들어서 또 이것에 맞게 적용을 좀 해주신다면 아무래도 이 드론을 많은 분들께서 즐겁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좋은 말씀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